이번에 조국이라는 자가 습관성 거짓말 증후군의 정말 중증 환자 같다는 생각을 우리 국민들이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의 인연을 보면서 문재인 대통령도 거기에 버금가는 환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분열의 대통령, 특권과 반칙의 대통령, 차별의 대통령, 그리고 지지자들만 바라보는 삼분의 일쪽 대통령, 시월 삼일 날 반드시 그 권력을 회수해서 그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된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사실은 국민들이 너그러운 마음을 베푸는 겁니다. 그 자리에 계속 앞으로 이, 삼 년 더 있으면 정말 역사에 더할 수 없는 최악의 대통령으로 기록되게 될 겁니다. 그걸 면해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시월 삼일 날 광화문에서 반드시 문재인 대통령의 하야를 관철해낼 것을 이 자리에서 온 국민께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